달걀은 팔지 마세요. 어,
뭐 팔지 말라고요?
달걀이요.
왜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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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들고 있으면 저한테 용기를 줘요.
<laughs> 그게 무슨.
아, 여기 있어요. 달걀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여기, 달걀, 달걀.
오,
아, 달걀 어디 있어요?
줬어요, 줬어. 저분한테.
저도 주세요. 저도 용기 좀.
없어, 없어요, 없어.
킴님 거.
어림도 없지.
어? 왜 제트팩이 두 개, 세 개 아니었나? 가방 다 뒤졌는데 없어요.
그럼 어디 있지?
제트팩 두 개. 하나는 몰라요, 어디인지.
하이요.
맞아.
정문에는 제트팩 안 챙겨 오신 거 아니야? 챙겼어요? 아, 정문 제트팩?
누구야? 정문 누구야?
선생님이 정문 타고 가셨잖아요.
<laughs> 맞다.
선생님, 안 챙겨온 거예요?
아, 죄송해요. <laughs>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맞다.
내가 아까 얘기해줬는데 정문 제트팩 챙기라고.
내가 정문으로 갔었지.
<laughs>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선생님, 내가 이럴 거면 걔한테 안 물렸죠.
아유,
<laughs> 예?
<laughs>
아, 엄마가 12시에 끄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안 끄고 있는데. 예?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귀한 걸. 아유.
괜찮아요.
올렸다 내릴게요.
어차피 내 돈 아니라서요. 괜찮아요.
네?
예?
<laughs> 같이 벌었잖아요.
뭔 일 있었나요? 지뢰가 없으니까 이 선생님이 오래 사시는구나. <laughs> 지뢰맵이 나와야 되는데.
내가 먼저 후문 들어서 지뢰 있었으면 진짜 한 번 더 해볼라고 했는데 없더라고. 농담, 농담. 조크, 조크. 설 덕담 이 사람아. 이?
아, 그쵸.
그래, 그래. 오래오래 살라고. 지뢰 같은 거 밟지 말고. 응?
뭐지? 왜 소녀가 나한테 붙었을까? 이거 누군가 하나 죽은 것 같은데? 아까 누가 소녀 떴다고 했었는데. 아, 좀 브레켓 나온, 소녀가, 이거, 보리님이 죽은 것 같은데? 아, 이게 소녀가 안 가. 그런 것 같은데?
상황이 지금 이게 지금, 왜요? 뭔 일 있어요?
니마, 우리 망함.
예?
우리 망했어요.
뭐가? 뭐라고요?
앞에 거인이 있어요.
아, 나 지금 소녀인데 못 나가요? 뭐야? 둘이 나란히 죽은 거야? <laughs> 아, 나 이거. 야, <laughs> 미치겠다. 야, 이거를, 야, 이거 100% 리방각 아닌가, 이거? <laughs> 이걸 나 혼자? 어? 야, 이거 100% 리방각인데, 이거? 아, 이 와중에 또 여기서 야, 진짜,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? 대박. 아, 씨, 아주 소녀 때문에 미치겠네. 소녀를 나한테 붙였어. 아유, 잠깐만. 아니, 가방에다 제트팩이랑 넣고, 삽 넣고. 알았어, 소녀야, 갈 거야. 아, 지금 다 챙겼구나. 아, 저 지붕에 지금 다 챙길 것 같은데. 벌집 갖다 놨구나. 함선 뒤에다가. 아, 엘베만 딱 보고. 없네. 자, 퇴근. 퇴근. 자, 레전드다. 셋이 같은 자리에서. 시체는 또 땡겨줘야지.
시체 안 주워서. 아, 맞다, 맞다. 저기, 저기, 벌집, 벌집, 벌집. 벌집, 벌집, 벌집. 시체보다 벌집. 애들 다 했다. 940원? 아, 이거 좀 그냥 그런데?
아니, 루이님,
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, 선생님.
왜요?
들어봐요.
아, 싫어요. 안 들을래요.
진짜 열심히 할게요, 선생님.
안 들을래요. <laughs>
아니,
네,
이 양반들이 이 나한테만 이렇게 일을 시켜놓고, 예?
가스라이팅 당한다, 진짜. 아, 아니야, 나 진짜 열심히 할게, 진짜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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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왕.
보니까 누군가 애기를
뭘 봐요.
이번에
계속,
풀어놨구만, 밖에다. 상황이 딱 그런데?
누구겠어요, 루이님.
예?
누구겠어요?
이거 보리님이 아이님한테 당장 그 애기 가지고 나가! 이랬대요.
아니, 억울하다고요.
안 나가면 강퇴야? 이러면서
아니, 나를 왜 이렇게 일을 시켜요?
완전 사이코패스, 사이코패스.
나 좀 편하게 좀 있고 싶은데, 날 너무 부려먹었어, 이 사람들이.
나쁜 사람, 나쁜 사람. 맞아, 맞아.
예? 센스 있게 나 벌집까지 다 챙겼다, 진짜. 저 강퇴 시킬 거예요? <laughs> 나 왜 때려요? 아니, 나는 왜 때려요? 나 가만히 있는데.
동기 사이를, 어,
어?
어, 아니,
왜 그래요? 이분, 아니, 왜 이분을 폭사시켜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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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이제 지뢰 죽다 이제 계란맨까지 죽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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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난 몰라. 난 모르는 일이야, 이거. 나는 상관없어.
아니, 니마, 니마,
왜요? 님이 그랬잖아요. 아, 나는 이거 아무 저희가 없어요. 이거 리방하는 분위기인가? 나 몰라.
아니, 니마, 니마 가지 마세요. 잠깐만.
난 몰라. 마지막 날이 아니었구나. 왜 제트팩이 하나죠?
안 들리시나 봐요.
안 들려요, 진짜. 아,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들려요. 진짜 이분 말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? 진짜.
그러면은, 아잉님 오시면은 리방을 할게요.
거짓말하는 게 아니고. 제가 나갔다 들어올까요?
아잉님 오시면. 어차피 리방을 해야 돼가지고요. 아니, 근데 잠깐만.
<laughs> 왜 계란을 던졌어요? 왜 던졌대요? 나 그게 궁금해. 네?
아니, 그러니까 왜 던진 거예요?
물어봐줘요. 왜 던졌대요? 난 안 들리니까. 중간에 통역 좀.
아니, 뭐라고 변명하시는 줄 알아요? 한 번에 터질 줄 몰랐대요.
뭐라고요? 한 번에 터질 줄 몰랐다. 그러니까 일단 던질 마음으로 던진 거네요. 결론은. 한 번에 터질 줄은 몰랐다. 이거 말은 던질 마음이 있었네.
그쵸, 그쵸.
어?
그쵸, 그쵸.
그래서 나도 딸피 만들고. <laughs> 나는 딸피로 살았어요, 진짜.